자, 이번에 할 게임은 엘리베이터 괴담, 다른 세계로 가는 법이라는 어, 인디 국산 게임이고요. 네. 제작자 마빈 스펙트럼이란 분이 제작한 게임이라고 합니다. 네. 일단은 엘리베이터 괴담은 뭐 어렸을 때부터 많이들 이제 몇 개 알고 있는 게 있죠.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거울 보면 거울 이제 양옆에 거울 있으면 그 막 촥 촥 이렇게 해서 그 거울 막 어? 그 삭삭삭삭삭 돼 있잖아요. 근데 그 중간에 저 멀리 귀신이 한 마리 이제 뭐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거. 혹은 그 엘리베이터 위에서 막 머리카락 내려온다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습니다. 네. 또 한때 또 이제 그런 게 또 퍼졌던 거, 다른 세계로 가는 방법 막 이런 거 웹툰에도 막 있고 그 소스가 좀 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. 스타트. 어, 주인공 엘리베이터에 있네. 잘 만든 것 같아. 쪽지. 다른 세계에 가는 방법. 준비물 십 층 이상이 있는 엘리베이터. 여기 몇 층이죠? 십 층. 딱 좋아요. 엘리베이터를 탄다. 탈 때는 무조건 혼자여야 한다. 자, 지금 혼자죠? 아무도 없습니다. 그리고 엘리베이터에 탄 채 사 층, 이 층, 육 층, 이 층, 십 층을 눌러 이동한다. 이때 누군가가 타면 실패한다. 십 층에 도착하면 내리지 않고 오 층을 누른다. 오케이, 일단 사 층 먼저 갈게요. 뭐 이상 있겠어? 지금은 아직 시도한 거 아니잖아. 사 층에 집이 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. 아무도 없죠? 오케이, 안전. 자, 이번에 이 층. 어, 좋아요. 여기 아파트 맞죠? 뭐 지옥으로 하, 향하는 문 아니, 지금 벌써 다른 세계로 가는 문 같은데 여기? 너무 어두운데요? 자, 이번에 육 층. 어, 근데 엘리베이터 엄청 빠른데? 초고속인데? 이 층. 자, 이제 마지막 십 층인가요? 어, 마지막 십 층. 오케이. 자, 마지막으로 십 층. 이렇게 현실에서 하다가 걸리면 귀 싸대기 맞죠? 어, 십 층이라 그런지 좀 느리네. 더 이상 진행하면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은 기분이 든대요. 괜찮아. 난 쫄보가 아니니까. 자, 십 층에 도착하면 내리지 않고 오 층을 누릅니다. 자, 그 다음은 뭐죠? 어떤 여자가 탄다는데? 뭐야? 근데 말 걸면 안 된대. 오, 탔나봐. 여자가 타면 일 층 누른다고? 여자가 어디 있는데요? 아! 깜짝아!
뭐야? 야, 위에 귀신 봤어? 어, 개극혐. 어? 주인공 죽었어? 귀신 엔딩이야? 어, 씨, 지금 아무도 없지? 오케이. 자, 다시 사 층. Go get him. 아니, 말 거는 게 아니고 위에 계시네. 자, 이 층. 중도 포기하고 한번 내려볼까? 아, 무서워요. 내리, 내리는 역할? 이런 건 안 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지? 탈출 엔딩. 오, 오, 세세하게 엔딩 여러 개 있네요. 이게 이제 보통 여러분 엔딩이죠. 음. 저한테 해당 사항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통용되는 보통의 엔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보여드릴게요. 사 층. 자, 그 다음 이 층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육 층. 난 쫄지 않지. 어? 안 쫄아요. 그 다음 이 층이죠. 오케이, 이 층. 자, 그 다음 마지막 십 층. 자, 십 층. 어, 이제 여자 탈 때가 극혐이야. 그 다음에 이제 오 층 누릅니다. 근데 이 숫자는 누가 정한 걸까? 자, 오 층. 그 다음에 여자가 타는데 일 층 눌러야 돼요. 쉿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위에 보면 안 돼요. 위에 보면 컷신 있어. 에일리언처럼 위에 있어요. 자, 지금 이제 일 층 눌러. 눌렀는데 누르면 엘리베이터 일 층에 내려가지 않고 십 층에 올라간대요. 뭔 소리지? 십 층 다시 올라갔나요? 성공한 건가? 십 층에 도착하면 성공한 거라는데? 내려? 여기가 원래 이리 조용했나? 이 세계 엔딩? 저기요, 엔딩인가요? 아니, 뭐가 나와줘야죠. 빛이 확 들어온다거나.